요구합니다.
청소도 안 하고 막 아무것도 안 하고 그 맞아.
하나, 국민의힘 대전시당은 피해자에게 공식 사과하고 철저한 진상조사와 책임자에 대한 징계 절차에 즉시 착수하라.
완전 애 키우듯이. 사람 있으면 같이 살리는 거야.
하나, 국민의힘 대전시당은 성폭력 예방교육과 이 차 가해 방지 매뉴얼을 마련하고 즉각 시행하라. 하나, 수사당국은 피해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하고 가해자를 신속하고 엄정하게 처벌하라. 저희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은 이 사안을 결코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. 피해자의 용기 있는 폭로가 헛되지 않도록 진실이 밝혀지고 가해자의 합당한 처벌을 받아 피해자의 일상이 온전히 회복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우고 연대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여성위원회 전현직 대전시 구의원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당원 일동.
네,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해 주신 박범계 국회의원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여성위원회는 앞으로도 이번 사건의 진상이 철저히 밝혀질 수 있도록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촉구하고 공당으로서의 책임 있는 대응을 끝까지 요구해 나가겠습니다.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